여러분, 오늘은 손 떨리는 타워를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출발. 여긴 어디지? 여기네요. 점프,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자, 가가지고 떨어질 뻔했어요. 체력이 달아요. 빨리 가요. 어디가? 빨리 가자요. 여기는 어디지? 여기인데요. 여기도 여기네요. 여기는 여기고 친구가 알려주고 있네요. 여기에요. 다인세계였어요. 지금까지 저는 뭐 한 거죠? 어떤 친구는 점프를 이상하게 해가지고 떨어졌어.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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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왜 이렇게 미끄러워? 너무 미끄러워요. 와, 짜짜짜짜. 드디어 건넜어요. 이건 어딜까요? 친구가 길을 알려주기. 아. 오, 친구가 길을 알려줬어요. 오, 근데 떨어졌네요. 와우. 친구야, 고맙다. 점프는 여기 쉽지. 이런 건 제모타에서도 해봤다고. 네. 떨어졌네요. 아쉽다요. 하나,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자. 회오리 점프. 잠깐만, 여기 기름길이 있었네요. 이쪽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떨어질 뻔했어요. 전 못 깰 수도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거의 다 안 떨어졌네요. 하나, 둘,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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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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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둘, 허, 둘, 허, 둘, 허, 둘, 허, 둘, 가자! 또 떨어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와, 한 번에 갈 뻔했는데. 호짜, 호짜, 호짜. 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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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짜. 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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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짜. 점. 회오리 점프는 하지 않았고요. 이번엔 그냥 쭉 가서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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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 안 되네요. 이번엔 쭉 갈게요. 소리 중단하고 집중할게요. 이번엔. 아, 떨어졌네요. 아, 아쉽습니다. 아, 이번엔 진짜 집중해볼게요. 소리 중단. 아, 떨어졌어요. 다시 집중 모드.
자, 어느새 여기까지 왔습니다. 또 미끄러운 공간이 있네요. 다시 소리 중단! 집중 모드 켜기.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구독이랑 좋아요 누를 타이밍이 왔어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여기까지 왔어요.
꼭 제가 한 끝까지 가면 꼭 좋아요 50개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오, 알겠죠? 자. 여기는 여기가 진짜일까요?
아, 죽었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